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에 반대말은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오늘은 초대석 5분 기자실 준비했습니다. 방위산업 분야에서 그 군인 아저씨들과 방위산업에 종사하는 분들하고 불철주야 열심히 취재하고 있는 방위산업 담당 김주영 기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주영 기자가 K디펜스라는 유튜브 콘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워낙 반응이 좋죠?
네. 아, 예. 처음에 굉장히 좋다가 요즘 주춤한데요. 다시 회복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원래 방위산업 담당은 아니었잖아요. 처음에 방위산업 담당 해보니까 좀 어땠어요?
네. 네, 처음에 항공 담당하다가 방위산업 하게 됐는데 제 안에 밀덕의 피가 끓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재밌게 취재하고 있는 반면에 소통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군인 아저씨분들 앞으로 저한테 마음 열어주세요.
<laughs> 아무래도 그 방위산업 분야가 그 보안도 좀 강하고 또
네. 네, 좀 보수적인 측면도 있죠.
그래서 제가 그 방위산업 중에 좀 어떤 분야를 좀 하면 재밌을 것 같냐 그랬더니 김주영 기자가 그 KF-X 한국형 전투기 사업을 얘기하면 좀 재밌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그 KF-X 사업을 좀 얘기했던 이유는 뭐예요?
KF-X 사업은 단군 이래 최대 규모로 추진되는 우리나라의 국방 사업이거든요.
예.
KF-X라고 하면 한국형 전투기, 영어로는 Korea Fighter Experimental이라고 해서 한국형 전투기를 실험적으로 만들어보자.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은데 이런 전투기를 만들어보자는 거예요.
음, 음,
외관 자체를 보면 제 스타일입니다.
음,
F35A라고 미국의 유명한 스텔스 전투기를 빼닮은 섹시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예, 예.
또 오늘 이 촬영을 기념하기 위해서 제가 KF-X 배지도 이렇게 달고 나왔어요. 네, 일단 디자인 면에서는 모두가 합격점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어,
KF-X 사업을 왜 했냐?
예, 예,
우리나라는 기존에 KT-1 웅비 기본 훈련기 그리고 T-50 고등 훈련기라고 해서 기본적인 수준을 갖춘 전투기는 만들어 왔지만 고성능을 갖춘 스텔스 성능의 고성능 전투기는 완제품 형태로 미국 등에서 수입을 해서 운영을 해왔거든요.
예, 예, 예.
그런데 이제는 우리의 기술을 상당 부분 더한 완제품을 조립해서 직접 만들어보자는 취지에서 시작이 된 사업이고, 또 공군에서 운용해온 F-4, F-5 전투기와 같은 경우에는 곧 운용 기간이 30년이 넘게 되거든요.
음, 예.
이렇게 장기간 운용을 하게 되면 사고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정성 측면에서 교체를 해줘야 하는데, 마침 우리가 이렇게 큰 사업을 하니 우리가 KF-X를 직접 만들어서 운용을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그 훈련기 같은 거는 좀 만들었었는데 실제 이제 전투기를 만드는 건 이번 처음이다 그랬을 때, 이거 전투기를 이렇게 실제로 만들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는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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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투기를 만들 수 있는 나라는 미국과 러시아 등이고 최근에는 중국, 일본 등에서도 스텔스 성능의 전투기를 개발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어,
그 이유가 전투기는 개발 기간이 최소 10년이고 비용도 10조 원 이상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진국이 아니고서야 엄두도 내기 어렵습니다.
음, 와, 10조 원이요?
예, 우리나라만 해도 20년 전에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공군사관학교 졸업식에서 아, 우리 공군도 직접 우리가 만든 전투기를 운용해보면 좋을 텐데 라고 말을 한 지 꼭 20년이 지난 올해 이제 처음으로 시제기가 나오게 되는 건데요.
예,
우리나라는 항공업력이 30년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음. 예, 예.
미국 등 선진국은 100년이 넘었고요.
아까 뭐 하나 만드는데 뭐 10조 넘게 든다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게 전체 사업비라든지 아니면 이게 앞으로의 어떤 출시 스케줄이나 이런 건 좀 어떻게 돼요?
네, 전체 사업비는 일단 개발 비용만 8조 8천억 원 정도가 들고 나중에 생산 비용이 10조 원, 즉 최소 18조 원대 정도 들게 되고요.
음.
진행 과정은 2016년부터 개발이 착수가 돼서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를 거쳐 지금 첫 번째 항공기를 조립하는 단계로 카이에서 엔지니어들이 불철주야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고 해요.
와. 아, 예.
그 첫 번째 시제기가 올해 상반기에 출고가 되면 2026년에 개발을 완료해서 120여 대 정도를 처음에 생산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2026년이요?
네.
아직 시간은 좀 남았는데 지금 타이밍에 그 KF-X를 좀 같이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이유가 따로 있어요?
네. 네. 지금까지는 우리가 KF-X를 모형만 봐왔거든요.
예.
그런데 올해 상반기에는 드디어 실물을 영접하게 되는 순간이에요.
아.
이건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1호기가 나오면 이걸 하늘에 띄워서 시험 비행을 하게 되는데 그 무수히 많은 시험 비행 과정에서 추락할 수도 있고 또 성공적 비행을 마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1호기의 비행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음.
또 지금 이 KF-X 사업에 뛰어든 업체가 국내 업체만 800여 곳이 넘고 관련된 기술만 수백 개, 수천 개가 된다고 해서 우리의 항공 부품 산업 기술력 증진에 가장 중요한 해이기 때문에 제가 이 얘기를 한번 해보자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예. 음. 근데 이게 18조나 들고 그게 사실 뭐 UAM이라 그랬을 때도 사실 저도 <laughs> 제 담당하고 있는 직책은 감이 잘 안 와요.
네. 네.
뭐 말은 뭐 되게 중요한 산업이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전투기를 굳이 우리나라가 좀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뭐 명분, 취지, 뭐 이런 개발의 어떤 의미, 뭐 이런 건 좀 어떻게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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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뭐 하면은 뭐 사실 UAM 같은 경우는 뭐 항공산업이 뭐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걸 좀 팔아먹겠다 뭐 이런 취지도 좀 있는데 이게 또 뭐 돈은 좀 돼요 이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인풋 대비 아웃풋이 있냐 이런 지적들이 많고 이거 10년 동안 개발해야 되는데 10년 후에 미국이나 러시아는 벌써 저만큼 앞에 가 있을 텐데 이거 누구한테 팔 거야?
예. <laughs> 맞아요.
이런 지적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이 전투기를 몇 세대라고 표현을 하게 된다면 KF-X는 4.5세대 정도 와 있다고 하는데 10년 후에는 다른 국가들은 6세대, 7세대에 가 있을 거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그런데 제가 여기서 생각해 본 점은 해보기나 했어? 저는 이 말을 참 좋아하는데 네.
<laughs> 정주영 회장님 스타일인데요. <laughs> 음.
네, 해보지도 않고 왜 하냐고 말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이제 지금부터라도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처럼 지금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예.
두 번째로는 경제적으로도 파급 효과가 충분히 있습니다.
이 전투기 사업 하나에 들어가는 업체가 수백 개가 되고 또 부품이 수천 개가 된다고 하면 이걸 우리 힘으로 만들고 조립해보고 하면서 그 자체로 굉장하게 기술이 진보가 되거든요.
예. 음.
때문에 이 플랫폼 안에서 전투기를 만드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트랙 레코드이자 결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여기서 우리가 개발한 부품을 해외에 수출할 수도 있고 다른 동남아나 다른 국가에서 전투기 사업한다고 할 때 우리가 파트너로 참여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점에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있고 또 그 다음으로는 이 플랫폼 안에서 다양한 사업을 연계해서 시도해 볼 수가 있어요.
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춰서 드론이 뜬다고 하면 우리는 KF-X에 드론을 연계해서 편대 비행도 한번 해볼 수 있고 무장을 통합해야 한다고 integration이라고 하는데 또 다양한 시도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제가 여기서 생각해 본 점이 동네 유명한 카페가 있어요. 이 카페는 내가 만든 카페인데 바로 옆에
예. 아, 그런가요? <laughs> 좋은데요, 뭔가?
던킨하고 스타벅스가 있어요.
<laughs> 예.
던킨하고 스타벅스만큼 인지도 따라가려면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해야 하지만 어느 정도 나도 이 옆에 있는 가게처럼 떴을 때는 인테리어 하고 싶다고 하면 제가 산타 인형을 사서 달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마음대로 운용을 할 수가 있지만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에는 우리 비싼 대리석 바닥 깔아.
예. 음.
간판 새로 LED로 바꿔보자 할 때 계속 돈이 든단 말이죠.
음. 그쵸.
그런데 우리만의 플랫폼이 있을 때는 그 이후에는 운용 유지 비용이 상대적으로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경제적 효과가 많다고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국산화를 시켰을 때 응용이 가능하다.
네,
이런 부분들 사실 남의 기술을 갖고 왔을 때는 이거를 뭐 응용을 하거나 우리 산업화하기가 어려운데 어쨌든 우리가 개발해서 하게 되면은 이걸 응용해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산업 생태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사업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중요한 건 다 외부에서 막 사갖고 와서 우리가 조립만 하는 거야.
네,
그럼 나중에는 뭐 나중에 보면 우리나라는 정말 조립만 했지 핵심 기술들은 다 외부에 있어서 결국은 또 응용을 하려고 해도 외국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대한 우려도 있는데 이게 그 KF-X 같은 경우는 진짜 우리 기술이 많이 들어가긴 들어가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한국형 전투기 맞냐라고 지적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예.
물론 전투기에서 중요한 엔진 이런 거 미국 거 갖다 씁니다. 또 공중급유장치, 통제장치를 비롯해서 록히드 마틴에서 21개 기술을 이전받기로 해서 외국 기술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지만 국내 기술도 많이 들어갑니다.
예. 음.
국내 기술 중에서도 특히 가장 중요한 4가지 기술이 한국산이 들어가는데요.
음. 예, 예.
A사 레이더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요?
제가 제대로 기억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에이사레이다가 이게 예전에 뭐 이게 뭐서 뭘 사오는데 뭐 우리가 이거 사면 이거 알려줄게 해가지고 뭐 이거 받아온다 그랬다가 뭐 하니까 알고 보니까 안 준다더라 막 그래가지고 욕 바지로 먹었던 그 레이더.
네, 네, 네. 네, 네. 예, 그 중에 하나였죠.
아, 그쵸?
네. 네. 아, 정말 정확히 기억을 하고 계시네요.
아, 그게 정확한 거예요?
네, 그때 뉴스에서 국정감사 시즌에 한참 많이 지적이 됐던 건데요.
예, 예.
우리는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을 이른바 절충교역으로 추진을 하게 됐습니다. 미국에서 F-35A를 40대 들여오는 동시에 우리 것도 120여 대 정도 KF-X 만들어보자 이렇게 추진이 됐는데, 우리가 7조 원 주고 F35A 수십여 대 들여올 테니까 우리 거 만드는데 기술 좀 줘 이렇게 해서 추진이 된 거예요.
예.
당시에 우리 정부는 미국에서 4가지 핵심 기술을 줄 거라고 믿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런데 계약서에는 그 내용을 안 썼다고 해요. 계약서에는 단서 조항으로 미국 정부에서 기술을 이전을 승인을 하면 받겠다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미국 정부에서는 승인을 안 해줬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완전히 눈탱이 맞은 거잖아요. 이거 하면은 우리 기술도 줄게 그래가지고 그 값 주고 사기로 했는데 막상 비행기는 팔고 기술은 안 주겠다는 얘기였으니까.
네. 네. 네, 왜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완제품을 만들게 됐을 때 수출 경쟁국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안 준 것으로 많이들 분석이 됐는데요. 결과적으로 미국이 안 줬지만 그 덕분에 우리가 지금 몇 년 만에 임팩트 있게 이 중요한 4가지 기술을 모두 국산화를 성공했거나 추진 중입니다.
아. 야, 그게 그렇게 오래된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걸 자체적으로 개발을 했네요.
네. 네, 지금 예. 네, AESA 레이더가 개발 착수한 지 몇 년 만에 하드웨어 개발을 마치고 지금 소프트웨어 개발을 진행 중인데 한화 시스템에서 하드웨어 개발을 마쳤습니다. 그 밖에도 IRST라고 해서 적외선 추적 장비나 전자전 장비 같은 나머지 3개 기술도 지금 국산화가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미국에게 고맙다고 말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네요. 다만 하드웨어는 됐지만 소프트웨어가 성공적으로 개발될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참 한국 사람들 소프트웨어 잘 못 만드는 거는 뭐 방산이나 <laughs> 산업이나 뭐 비슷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네요.
네, 더 중요한 게 소프트웨어긴 하죠. 네.
그러면서 그 미사일 관련해서도 좀 국산화를 한다면서요?
네, 무장의 국산화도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예.
미사일이라고 하면 하늘에서 땅으로 쏘는 것이 공대지 미사일, 그리고 하늘에서 하늘로 공중전에서 쏘는 게 공대공 미사일인데 가장 고도의 기술 들어가는 게 공대공 미사일인데, 예, 네, 비행기끼리 쏘는 건데 우리나라가 그동안 그걸 못 해왔거든요.
예, 예. 예. 공대공 비행기끼리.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KF-X 하면서 자신감이 붙었던 건지 우리나라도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국산화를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KF-X에는 중거리의 경우에는 유럽산 미티어 미사일이 들어가고 단거리는 독일제 IRIS-T 미사일이 들어가는데 단거리는 상대적으로 기술력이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해요.
예. 예.
그래서 우리 군은 초도 물량 40기만 독일제를 쓰고 그 이후에는 국산화기로 방침을 정했다고 합니다. 이제 주한화라든지 일선 업체들은 이미 벌써부터 그 기술력 개발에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로는 장거리 미사일도 국산화가 추진 중입니다.
예.
하늘에서 땅으로 쏘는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도 국산화가 추진 중인데 우리가 한다고 하니까 최근에 독일에서 타우러스에서 공동개발 의향이 있다고 입장을 밝혀서 또 주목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예.
무장의 국산화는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무장은 전쟁이 나지 않더라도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하잖아요.
예, 예. 맞아요. 이렇게 훈련할 때도 좀 쓰고, 그리고 뭐 이거를 어느 정도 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소비를 또 해줘야 되고, 훈련할 때도 이렇게 쏴보고 하면서 뭐 비행기를 바꾸지는 않지만 거기 들어가는 미사일 같은 거는 뭐 종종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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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약 제품이나 네, 계속 바꿔야 하는데 외국 걸 쓰면 그게 다 돈인데 우리나라가 직접 만들면 운용의 묘를 좀 발휘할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통신사에서 집토끼를 서로 데려오려고 하잖아요.
음, 예.
KT에서 LG 플러스에서 SKT로.
<laughs> 그쵸. 예.
그게 왜 데려오려고 하는 거겠어요. 단지 휴대폰 가입하고 끝이 아니라 계속 우리가 통신 요금을 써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전투기는 한 번 팔고 나서 또 팔기가 어렵지만 무장은 계속 팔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네,
음, 프린터 팔면서 잉크 파는 것처럼 계속 바꿔줘야 되는.
우리가 무장까지 만들면 우리 수출국에 그만큼 무장 계속 팔면서 캐시 플로우를 창출할 수 있는 장점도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뭐 제가 좀 감이 잘 안 와서 그런데 그 숫자가 감이 잘 안 와요.
네,
이게 뭐 진짜 그 아까 사업 규모는 한 18조 정도 얘기를 했는데 이게 뭐 한 기에 얼마인지, 뭐 미사일은 얼마인지 이런 거 대충 알 수 있어요?
네, 네. 그 미사일이나 이런 금액은 초극비라서 공개가 되지 <laughs> 않고 있어요.
대략이라도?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냥 대충. 그러면 이게 그 KF-X의 어떤 협력 파트너로 인도네시아 얘기가 좀 있는데 이게 뭐 이래저래 해프닝도 좀 많고 그런가 봐요.
네.
그 인도네시아랑 그 KF-X 사업 관련한 얘기가 좀 어떤 얘기들이 좀 있는 거예요?
네, 보통 전투기 개발 사업은 비용이 워낙 많이 들기 때문에 국가 간 국가로 합작 형태로 많이 들어가는데요.
예.
우리나라도 이렇게 크게 하는 사업이 처음이다 보니까 인도네시아하고 손잡고 추진을 하게 됐어요. 인도네시아가 KF-X의 개발 비용 중 20%를 분담하기로 해서 1조 7천억 원 정도 되기로 했는데 이 국가에서 2016년까지는 곧잘 비용을 내다가 그 다음부터 조금씩 밀리더니 벌써 6천억 원 분담금을 못 냈고 올해까지 못 내면 9천억 원이 되는데 그 이후로 경제적인 이유를 내걸었어요.
예. <laughs> 야, 어,
그러면서 올해는 또 코로나19 때문에 더 어려워진다.
경제적이라는 얘기는 우리가 돈이 없다 이 얘기죠?
네, 그랬는데 최근에 인도네시아에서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구매를 추진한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굉장히 이슈화됐죠.
응, 응. 어, 우리한테는 돈이 없다 그러고 저기 가선 좋은 비행기 사고 뭐 이런 거예요?
돈 없다더니. 네. 네. 그런데 이제 군 당국에서는 아니다. 햄버거 세트를 시키면 햄버거랑 감자튀김이랑 그 파트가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KF-X랑 라팔은 그 레벨이 다르다.
예, 예.
결국에 인도네시아 우리와 협력할 거라고 하지만 인도네시아가 계속해서 분담금을 내지 않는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거고 우리도 좀 더 예리하게 정책적으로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쵸. 이거는 군 당국의 해명이 그래 납득이 가진 않아요.
네. 예.
물론 이제 배고프면은 감자튀김보다는 햄버거를 하나 더 사야지.
네.
뭐 햄버거 살 돈 없는데 감자튀김 살 돈은 있다.
네. 네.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살짝 좀 빈정상하는데.
그런 것도 있고요.
예.
저희가 사실 지금 굉장히 조급한 상황이에요. KF-X가 경제적 효과가 여러 가지 아까 부품 산업의 경쟁력 이런 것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수출도 해야 하는데 지금까지 KT-1이라든지 T-50이라든지 우리가 만들었던 훈련기들을 사준 곳이 결국 동남아 국가거든요.
그쵸.
우리나라가 동남아에 이걸 팔려면 최소한 제일 먼저 한 국가가 총대를 메고 사줘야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 염두에 둔 국가가 인도네시아거든요. 인도네시아가 사주면 이게 또 트랙 레코드가 돼서 주변에 있는 다른 국가에서 사주는 계기가 될 텐데 인도네시아가 벌써부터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게 되면 나중에 이거 우리 첫 번째 1호기 누가 사주나 이런 또 걱정을 하게 될 상황이 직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이게 파트너기도 하면서 첫 고객이 될 가능성이 높은 국가다 보니까 그렇게 야박하게 내칠 수는 없는데, 야, 이게 9천억, 9천억이면 이게 작은 돈이 아닌데, 이건 진짜 약간 좀 운용의 묘가 좀 필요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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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적당히 구슬러 가지고 돈도 받아내야 될 거고, 그리고 만들어지면 좀 사야 되는 파트너로서.
네. 또, 네.
근데 뭐 인도네시아가 돈을 안 갚았다고 해서 그냥 사이가 안 좋거나 뭐 그런 분위기는 아닌 거죠?
네. 네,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앞으로 어떻게 관계를 개선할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KF-X가 이게 비행기 이름이에요?
KF-X가 전투기 명이고 여기에는 애칭이 붙어요.
예.
국민에게 친근감을 주기 위해서 대통령이 직접 짓거나 국민 공모를 하기도 하는데요.
애칭. 예.
KF-X가 상반기에 1호기 출고가 될 때쯤에서 이 애칭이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난해 이미 국민 공모를 해서 이미 관심 있는 분들이 이름을 적어냈겠죠. 권순우 기자는 어떤 이름을 짓고 싶은가요?
이게 좀 세 보여야 되니까.
네.
일단 세 보여야 되니까 뭔가 좀 검은 이런 거 좀 좋은 것 같고.
네. 검은이요?
그리고 비행기니까 날아다니는 거 중에 좀 세 보이는 거, 뭐 매?
네. 왜?
매? 아니, 우리나라 스타일로 뭐 송골매?
네. 독수리 이런 거요.
<laughs> 검은 블랙 송골매 막 이런 거 하면 어떠나?
네. <laughs> 네. 이 이름이 되게 또 중요할 텐데 우리 KT-1이 웅비고 T-50이 골든 이글이라고 되어 있는데 KT-1이 최초의 군사 훈련기거든요.
예, 예. 골든 이글,
우리나라가 만든 훈련기인데 그때는 김영삼 대통령이 처음에는 여명이었던 이름을 웅비로 바꿔서 힘차게 날아오르라 이렇게 지어줬다고 해서 이름값을 제대로 잘 날아올랐다고 <laughs> 하거든요.
예.
그리고 T-50은 검독수리라고 해서 골든 이글이라고 불리고 또 외국의 F-35에는 프리덤 나이트, 자유의 기사 이런 이름들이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금독수리, 예, 예. 오, 그것도 멋있네요. 그거 약간 미국 스타일의 이름이네.
KF-X도 멋진 이름이 잘 간택이 되어서 힘차게 날아오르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KF-X 얘기를 해봤는데, 뭐 사실 개발 과정에 뭐 좀 이렇게 삐걱삐걱 하는 부분도 있긴 있었네요. 아까 뭐 기술을 못 받아온다거나, 뭐 근데 어쨌든 못 받아온 기술을 자체적으로 또 개발하는 그런 과정들도 있었고, 같이 하기로 했던 애가 돈을 떼먹는다거나 <laughs> 뭐 이런 일도 있었는데, 사실 그 무기를 국산화한다는 거는 굉장히 좀 뭔가 그 일반적인 상품을 국산화하는 거랑 좀 다른 의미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고 상징적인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체적으로 우리를 보호할 수 있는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다.
네.
이게 평상시야 이것도 뭐 물건 사는 거니까 산다는 쪽, 그러니까 산다는 쪽에 갑이고 판다는 쪽에 을일지도 모르겠지만 정작 제일 필요한 순간, 우리가 우리를 지켜야 되는 순간에는 이게 또 이렇게 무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보안의, 안보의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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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그 좀 좋은 전투기를 우리가 10년, 20년 동안 개발했던 것들이 이제 올해 초에 나온다고요?
올해 상반기에 첫 번째 시제기가 출고가 됩니다.
그때도 좀 올해 상반기에 멋지게 좀 출고가 돼서 뭐 이 나온 이후에 또 워낙 말이 많겠죠. 뭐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말이 많을 텐데.
네. 시험 비행 과정에서 많은 우여곡절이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가 그 이제 김주영 기자가 저희 방송국에서 그 방위산업을 담당하면서 K디펜스에서도 굉장히 많은 무기들을 소개를 좀 해줬어요. 근데 이게 뭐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시고 좀 잘 모르시는, 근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엄청 많더라고요. 이쪽 방산 분야가.
네, 굉장히 많고 댓글 수준들을 보면 다 전문가입니다. 저희 애청자분들이 굉장히 지식 수준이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배우기도 하고 또 이 부분을 알아봐 달라고 하면 또 저도 더 심도 있게 취재하게 되고 그래서 K디펜스 화이팅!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이게 참 방위산업이라는 게 일반적으로는 잘 와닿지 않지만 이게 정말 그 폭넓은 산업 분야를 보게 되면 또 방위산업이 또 되게 중요한 또 산업 분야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거 좀 재밌었는데 예전에 그 얘기 들었던 게 방위산업이 어떤 기본 제조업의 어떤 근간이 되는 걸 한다는 거예요.
네.
그게 뭔 얘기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 파이프 만드는 회사들이 그 나라의 부름을 받으면 이 파이프를 만들던 애가 갑자기 총구를 만드는 회사로 변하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그 기차를 만드는 현대 로템 이런 데가 나라의 어떤 그래서 장갑차를 만들고, 그래서 이게 약간 트랜스포머처럼 전시가 되면 이렇게 싹 변하는 그런 데가 또 방위산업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일반적으로 좀 알아보기도 힘들고 그러는 방위산업 얘기 앞으로도 김주영 기자 모시고 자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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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갑차 만들고 하죠. 네. 네. 네.
지금까지 발칙한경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